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저희가 아침에 일찍 오늘 오후에 비가 온다 그래서 그동안에 여기 깨꼬랑에 이제 풀이 좀 났는데, 지금도 보시면 저렇게 깨꼬랑에 이제 풀이 납니다. 그래서 비 맞으면 또 깨꼬랑에 풀이 잘 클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이제 제초제를 주려고 그러는데, 이런 이제 농작물이 있을 때는 제초제를 선택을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옆에 고구마도 있고 저쪽에 도마도도 심고 여기는 또 참깨도 심고 그래가지고 오늘 약을 주는데, 이제 여기 풀 난 거를 약을 주게 되면 물론 죽일 수도 있지만 이제 죽이는 약하고 이제 안 나는 약하고 같이 섞어서 주게 되면 이제 풀이 죽으면서 이제 막을 형성을 해서 또 풀이 안 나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 깨가 커서 이제 우거지면은 이제 풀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이런 밭고랑이나 작물이 이제 있어서 이제 제초제를 주실 때는 이제 아무 약이나 주시지 말고 이제 가능하면은 이 작물이 있을 때 이제 제초제하고, 아니면 작물이 없이 그냥 이제 풀만 나가지고 이제 죽일 때 가능하면 그런 제초제를 이제 선택하셔서 이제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농협이나 농약사에 가셔서 농약을 사실 때는 어디에 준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거기에 이제 맞는 농약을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뭐 농약을 많이는 안 쓰더라도 여기도 지금 보시면 이제 고구마하고 저쪽에 호박도 있고 저쪽에 도마도도 있고 여기 참깨를 심어 가지고 이제 가능하면은 이렇게 작물이 있을 때 뿌리는 제초제를 저는 이제 바스타를 이제 쓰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하고 이제 아무것도 작물이 없고 이제 풀이 나서 풀이 죽일 때는 이제 글라신이나 이제 근사미를 쓰게 되는데, 이런 거 주실 때는 이제 침투되는 전착제도 있고 아니면 잘 퍼지게 하는 전착제도 있으니까 그런 거를 사셔가지고 같이 가미해서 쓰시면 그만큼 효과가 저는 좋다고 봅니다. 그래서 여기도 지금 이제 풀이 좀 있어 가지고 이제 깨가 이제 많이 컸지만 이제 여기 이제 작물이 있으니까 이제 바스타하고 이제 여기에 이제 풀 안 나는 이제 제초제 약 이제 그거하고 섞어서 여기다 지금 이제 고랑에다 이제 금방 줬습니다. 그래서 요거 주는 거는 뭐 이제 이게 그냥 이 나팔이 없이 그냥 주게 되면 바람이 약하게만 불어도 이렇게 날리니까 이제 가능하면은 이렇게 나팔을 껴서 주시는 게 좋고, 그리고 가능하면 이제 식전이나 아니면 이제 저녁 때 주시는 것이 바람이 이제 덜 부르니까 작물에 그만큼 이제 안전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최대한 요 이제 나팔을 끼고 이렇게 이제 주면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싹 젖으니까 한 번만 지나가면 되니까, 이거 젖었잖아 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들지 않으면은 이제 작물이 튀지 않고 또 양쪽에는 이제 비닐가 깔려 있으니까 또 거기까지 약이 안 튀니까 굉장히 안전합니다. 그래서 약 주실 때는 꼭 이제 작물이 이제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제초제가 달라지니까 가능하면 이렇게 안전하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작물이 있으니까 이제 바스타를 여기다 줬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물론 제초제를 안 주고 이제 맬 수도 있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가능하면 이제 매는데 지금은 이제 풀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래서 그냥 제초제 안 나는 약 약하게 조금 타고 이제 바스타 조금 타가지고 이렇게 주면은 이제 풀은 다 죽게 되고 또 풀이 안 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깨가 이제 꽉 우거지면 이제 풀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일로 와봐요. 보시면 여기 지금 한번 찍어드려 봐봐. 여기 보시면 이제 근삼이나 글라신 같은 경우는 이제 작물이 없을 때 뭐 참깨라든지 뭐 고구마라든지 이런 거 안 심었을 때 이제 죽일 때 굉장히 좋아서 뿌리까지 죽이니까 굉장히 좋고, 이 바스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작물이 있을 때 그런 때 고랑에다 이제 줄 때 이제 저는 바스타를 쓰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근삼이나 글라신은 이제 비슷한 약이고, 그 다음에 여기 요쪽에 이제 플러스 알파나 마크파카 같은 이런 거는 이제 저기 약 주실 때 이제 약이 잘 퍼지고 또 침투되게끔 하는 이제 전착제니까, 침투되는 전착제니까 그런 것도 이제 조금씩 넣어서 쓰시면은 약 주실 때 그만큼 이제 효과가 증감되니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됐어요 이제. 오늘은 이제 아침에 일찍 비 오기 전에 이거 그리고 가능하면 이제 약 주시면은 하루나 이틀 더 비를 안 맞는 게 좋습니다. 이제 물론 이제 몇 시간만 지나면 이제 효과는 있지만 이제 가능하면 이제 비가 안 온다 그럴 때 이제 약을 주시면 좋고요. 약 뿌리고서 금방 비 맞고 그러면은 또 효과가 떨어져서 다시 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제초제 주실 때는 이제 날씨를 봐가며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아침에 일찍 나와서 이 깨꼬랑에 이제 안 나는 약하고 죽이는 약하고 여러분께 줬다는 영상을 찍으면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뒤로 가면 줘도 돼. 이렇게 들지 말고 이렇게.